국민의힘 경북도당 공천결정에서 이강덕 포항시장 예비후보가 컷오프되자 포항시민들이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오후 경북도당 공천관리위원장인 김정재 포항북구 당협사무실 앞마당에 모인 시민들은 김정재는 즉각 사퇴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 포항시 사회단체 성명서를 발표하고 이강덕 포항시장 예비후보의 공천배제를 반대하는 세 명의 시민대표의 삭발이 이뤄졌습니다.
포항시민사회단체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김정재 공관위원장은 들어라. 우리는 죽을 수는 있어도 물러서지 않을 각오로 집회를 한다. 김정재 도당 공관위의 불법적 일탈이 백일하에 드러났다. 포항을 편파적인 정치적 이해관계만 판치는 분열과 갈등의 투기장으로 만들고 있다. 공정과 투명하게 축제로 치러져야 할 선거를 혼탁하게 만들었다. 공정과 상식의 국민은 분명한 원칙과 기준을 바로 세워 이십 대 대선에서 정권교체의 일 등 주역의 근기가 높은 포항시민을 기망하고 김정재를 도당위원장 및 공관위원장직을 파면하고 즉시 출당시켜라. 엉터리 여론조사 기관을 동원한 수상한 여론조사 백일하에 드러나 중앙공관위로부터 무효 처리를 받았다. 여론조사 일 위, 일 위의 현직 시장을 공천 탈락시키고 특정인에게 공천을, 공천을 주기 위한 사전 내락설을 풍문이 현실로 드러나는 상황이 가깝다. 컷오프라는 해괴한 룰을 적용시키는 무리수를 두어 전국적으로 포항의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리고 시민을 부끄럽게 하고 있다. 포스코홀딩스 본사 포항 유치 절대절명순간 대시민 홍보에서도 뒷짐지고 있었다. 산자위 위원으로 사전교감설이 있었다는 항간의 풍문에 대하여 사실인지를 밝혀라. 또한 윤석열 당선인 포항 방문 시 패싱을 시킨 배경에는 공천에서 배제하기 위한 사전의 의도적인 기획으로 드러났다. 이번 포항 시민들의 자존심을 짓뭉개는 악행이며 포항 반역이다. 표적으로 컷오프시키고 사신공천 표적공천을 실행하고 밀실공천을 하는 것은 시민의 뜻을 거역하는 중대한 범죄임을 알아라.
나아가 정치적 의도에 따라 짜여진 각본으로 여론을 조작하고 왜곡하여 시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유권자들의 잘못된 선택을 강요받는 악행을 저질렀음이 드러났다. 무엇보다 공정해야 할 선거의 공심심사를 선관위 등록도 안 된 조사기관을 동원하여 엉터리 조사를 하고 조작된 수치를 근거로 공천한다는 어느 누구도 공천을 인정할 수 없다. 사심에 의한 조작 공천이고 사천이다. 김정재는 공천논단에 책임지고 국민당 도당위원장 겸 공관위원장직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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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과 상식과 정의의 윤석열 정부의 기조를 훼손한 김정재는 국회의원 출당시켜 마땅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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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홍준표 대구시장 후보도 김정재 공천의 잘못을 지적했고 중앙공관위도 무효화시켰다. 시민들도 결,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 김정재는 무엇 때문에 버티는지 버텨야 하는지를 소상하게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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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돈의 유착이라는 항간의 소문이 사실로 드러나면 퇴진을 넘어 수사를 요청할 것이다. 요청한다! 요청할 것이다! 요청한다! 김정재는 더 이상 은폐하지 말고 모든 것을 사실적으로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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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 밝은 미래를 위한 희망의 장도에 장애가 되지 마라. 김정재 위원장에게 강력히 요구한다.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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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후보자 모두가 공평하게 경선에 참여할 수 있는 완전 경선을 즉시 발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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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시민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국회의원 퇴진 운동을 전개할 것이다! 전개한다! 전개한다! 감사합니다.
잘 찍어야 돼, 잘 찍어.
자, 저 뒤에 그래도 노래 좀 잔잔하게 좀 한번 틀어주십시오. 자, 우리 시민들 한번 보십시오. 지나가는 차 열고 한번 보십시오. 이 김정재가 공정한 공천을 못한, 못한 바람에 이렇게 한량한 시민들이 삭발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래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김정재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정말 눈, 눈물이 눈물이 납니다. 정말 가슴 아프고 지진을 했던 위원장으로서 가슴 아프고 우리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그 김정재의 사퇴를 한번 힘차게 한번 해주십시오. 김정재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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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지 못한 것을 해주셔서 너무 정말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불과 이 년 전에 저 자리에 앉아서 저도 머리를 한 잘라봤습니다. 우리 모든 여러분들 힘내주시고 마음 마음 한 손에 한 손에 손을 잡고 김정재가 사퇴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싸워 이깁시다. 이겨야 합니다. 혹시 지금 차를 하고 계시는 신호 대기를 하고 있는 혹시 차량들이 창문을 열고 삭발하시는 분들 자세히 봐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특정 한 사람을 후보자를 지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김정재 의원이 공천을 낙하산 공천을 하려고 했고 며칠 공천을 한다고 해서 저희들이 이 풀뿌리 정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도 사람, 이렇게 시민을 힘들게 했던 사람 반드시 이 년 후에 본때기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가슴 아프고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말 아, 저희들이 하지 못하는 이 용기 있는 행동, 우리 포항을 바로 세우는 우리 이 세우겠다고 하는 이 대표들께 대신해서 정말 고마움과 감사함 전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가슴 아픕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가시다가 창문을 여시고 이렇게 삭발을 해야 되는 우리 시민들의 간절함 지켜봐 주시고 박수 한번 치고 힘을 용기를 주십시오. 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 시민 여러분, 경격 한번 울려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경격 한번 울려주시는 게 이렇게 삭발을 해놓기까지 포항을 지키겠다, 지역을 지키겠다는 이 우리 시민들의 간절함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차 경격을 한 번이라도 가면서 울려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너무 가슴 아픕니다. 우리 이제 아마 김기현 위원장께서 목이 메어서 정말 눈물이 글썽글썽하는 걸 여러분 같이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도 정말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다시는 우리 이런 일이 없도록 지역의 정치인들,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 포항 한번 칩시다. 하나, 둘, 셋! 와! 한 번 더 부탁합니다. 하나, 둘, 셋! 와! 한 번 더 부탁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정말 감사합니다. 시민이, 깨어있는 시민이 포항 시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 뭐고.
저는 국민당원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정치 모르는 저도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힘드는데 우리 정치인분들 그리고 우리 포항시민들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이거 하루아침에 지어야 됩니다. 우리 윤석열 당, 당선자 후보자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공정과 예, 윤석열 시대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기 좋은 시대가 왔구나. 정말로 포항시대 괜찮구나. 이런 우리가 마음으로 살아왔는데 어제 집을 쫓겨나다 보니 이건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경상북도 도당 김정재 도당위원장께서는 방을 빼시든지 방문을 자, 자주 받아주시든지 안 그러면 문을 열어주십시오. 저도 내 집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김정재 도당 위원장님 문 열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아마 세 분들 다 마음이 똑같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마 이분들이 말씀이 말입니다. 개발률을 덮으시고, 덮으시고 싶단 말이 정말 거짓이 아닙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해보시면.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우리 포항 오십일만 시민을 대표해서 이분들이 우리 정, 우리 포항시 정치가 정말 바로잡히게끔 첫 발걸음을 해주신 데 감사드려서 저희 위원장 세 분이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포항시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공정한 어? 심판, 현 시장 패싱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포항시민의 정당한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아, 제가 포항경기시민연대 위원장 마정하로서 저도 오늘 그 삭발식 한다고 이야기는 잠시 뉘앙스를 풍겼지 전혀 이렇게 어, 세 분이 나와서 어, 할 줄 몰랐습니다. 정말 어려운 결정, 정말 아무나 머리를 깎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책임이 과연 누구한테 있는지는 어, 나중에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정말 눈을 부릅뜨고 쳐다봐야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어, 이렇게 용기 있는 행동을 해주신 우리 시민 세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